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이십삼 학번 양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사랑하는 후배와 함께 실습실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곳은 저희 항공운항학과 학생들이 사용하는 브리핑 룸입니다. 저희 이곳 보시면 세스나 시뮬레이터 룸이 있는데요. 에프티디와 동아리 연습을 위해 저희 이곳을 자주 이용합니다. 동기들이랑 서로 봐주면서 비행 연습도 하고 모르는 거 있으면 같이 찾아보면서 저희는 공부합니다. 자, 이제 바로 한번 옆으로 이동해 볼까요? 네, 이곳은 바로 항공운항학과 학생들이 실습하는 세스나 백칠십이 에프티디 실습실입니다. 운항학과 재학생이라면 시간 상관없이 새벽이라도 가능해서 세스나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세스나 예약 방법은 구글 스프레드 시트로 날짜, 학번 이름을 작성하면 됩니다. 자, 이제 실습이 끝났으니 저희 이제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이곳은 삼백구 호입니다. 이곳에서 선후배간이 모여서 질문을 하면서 공부도 하기도 하고 또 이곳에서 학생회 회의도 하기도 합니다. 네, 지금은 항공운항학과 학생의 시험 기간입니다. 한번 삼백구 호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삼백구 호는 시험 기간 때 애들의 학생들에게 편한 방이 되기도 합니다. 아, 이 학생은 뭔가요? 시험 기간에 너무 편하게 자고 있는데요.
이곳은 항공운항학과 전용 강의실이자 학생들이 자유롭게 공부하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퀴! 혹시 항공사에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항공기가 어떤 건지 아시나요? 바로 보잉 칠삼칠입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보잉 칠삼칠 에프티디인데요. 이제 여기서는 동아리와 실습 수업 그리고 비행 연습을 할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신설된 행복기숙사는 신입생 우선 배정되고 있습니다. 기숙사 안으로 들어가 보면 남자 기숙사와 여자 기숙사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 층에는 프린터기와 행정실이 있는데요. 수업 전 자료를 뽑아야 할 때 여기에서 바로 자료를 뽑아 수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카드키를 사용하여 호텔처럼 출입하며 이 인 일 실입니다. 방을 소개하자면 오른쪽에는 화장실이 있고
와, 신식이다.
왼쪽에는 샤워실로 분리되어 있어 아침에 씻기 편리합니다.
나랑 행기표 보러 갈래?
아, 오빠 좋아! 스컬! 경고! 너무 좋아서 집에 안 갈 수도 있음. 독서실 책상이어서 집중하기 좋습니다. 이 층에는 세탁실이 있어 빨래와 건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회계실이 있는데요. 담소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극동대학교 항공운항학과 실습 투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